안녕하세요, 오토봇입니다. 요즘 부업하기 참 힘들죠. 월 2, 300은 고사하고 50에서 100만원만 더 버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현실적으로 월 50에서 100만원만 더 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바로 그런 방법이 있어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비결을 알기 전에 가능하시다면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가 현실적으로 월 50에서 100만원 더 벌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스레드를 통해 애드센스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 스레드가 좀 낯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스레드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SNS고요. 링크를 달 수 있어 애드센스를 하기에 최적화된 플랫폼입니다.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SNS는 손도 많이 가고 계속 신경을 써야 한다는 단점이 있죠. 이걸 완전히 타파해서 24시간 무인 자동으로 돌아가는 프로그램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제 클릭 한 번만 하고 우리는 쉬거나 다른 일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잔고만 확인하면 되죠. 자, 스레드를 하는 연령층은요, 주로 20대에서 40대 정도의 젊은 층입니다. 이 젊은 층의 호소력이 있는 여행이라는 주제로 무인 자동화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요. 이름하여 트립헌터24입니다. 그럼 이 프로그램에 어떤 차별화된 특징들이 있는지 제가 네 가지 주요 특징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실시간으로 특가 항공권 정보를 파싱해서 알려줍니다. 새벽이든 주말에 올라온 특가든 상관없이 말이죠. 자, 둘째 특징은 정보성 여행 컨텐츠도 자동 발행이 됩니다. 자, 특가 항공권 정보만 주구장창 주는 것보다 정보성 여행글도 보여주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습니다. 국내 및 해외 여행지, 숙박, 맛집, 관광지 정보, 또 여행 꿀팁 등을 아주 퀄리티 높게 만들어줍니다. 자, 세 번째 특징은 특가든 정보성이든 이 내용이 자동으로 워드프레스에 작성이 되고 이 링크가 스레드에 자동으로 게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여행에 대한 포스팅을 일일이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즉 어떤 글을 올릴지 콘텐츠에 대한 고민을 안 해도 되고 글을 직접 일일이 작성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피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네 번째 특징은 스케줄링 기능으로 24시간 무인으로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잠시 보여드릴게요. 말로만 하는 것보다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나을 텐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네 가지 버튼이 색깔별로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사실 여기서 다 필요 없고 그냥 이 주황색 버튼, 스케줄 실행 버튼만 딱 누르고 우리는 다른 일을 하면 하루 종일 알아서 글을 써줍니다.
여기 나와 있는 뭐 특가 포스팅이나 정보 포스팅, 이거는 그때그때 수동으로 내가 글을 발행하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제가 글을 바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그래서 어떤 퀄리티의 글이 작성이 되는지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특가 포스팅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특가 포스팅 버튼을 눌러서 한번 즉시 지금 어떤 글이 써지는지, 어떤 퀄리티로 글이 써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눌렀고요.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포스팅이 완료가 되었죠. 한번 볼게요. 먼저 제 워드프레스에 들어가서 보면은 취리히에 대한 그 실시간 특가 항공권 정보를 포스팅을 했네요. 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세련된 트렌디한 이제 템플릿으로 글이 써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취리히 항공권 초특가 13.3% 할인 40만원 절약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이런 눈에 잘 띄는 이러한 포스팅이 되었고요. 이게 실제로 어떻게 스레드에 게시가 되었는지 한번 보시죠. 새로 고침을 하면은, 네, 지금 제 이제 스레드 계정인데 방금 이제 우리가 취리히에 관한 글이 써졌잖아요. 보시면 헐 대박, 취리히 갈 사람 여기 모여, 지금이 기회야. 터키 항공 타고 취리히 슝, 뭐 얼마 할인 40만원이나 아낄 수 있다니 지금 바로 댓글 확인해봐 하고서 서둘러 득템 기회라고 하면서 방금 우리가 썼던 이 워드프레스 링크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스레드 같은 경우는 이제 반말 톤으로 MZ스럽게 이렇게 흥미를 자아낸 다음에 이렇게 댓글에서 링크를 볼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링크를 이렇게 누르면 방금 우리가 썼던 이 워드프레스 사이트로 들어가고 이렇게 광고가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러면 사람들이 또 관련된 이 트립닷컴 여행 관련된 또 광고가 뜨잖아요. 그래서 이 광고를 클릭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이제 지금은 특가 포스팅을 한번 해봤으니까 정보 포스팅도 한번 해서 그 퀄리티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정보 포스팅 버튼을 눌러줍니다. 또 잠시 기다려 볼게요. 지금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이제 포스팅이 완료가 되었고요. 어떻게 쓰여졌는지 함께 보시죠. 다시 이제 워드프레스로 넘어와서 보시면, 아, 네, 제주 여행 후기라는 글이 써졌네요. 들어가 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제주 3박 4일 잊지 못할 감동 여행기라고 해서 여행 준비 총 비용, 뭐 비용 내역 같은 것도 자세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뭐 1일차, 2일차, 3일차에서 어떤 여행지들을 갔는지 자세히 나와 있고, 또 맛집 정보라든지 그 다음에 여행자를 위한 꿀팁까지 이렇게 쭉 아주 퀄리티 높게 글이 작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글이 또 스레드에 게시가 되었겠죠. 스레드로 넘어와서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보면, 네, 보이시는 것처럼 또 제주 여행과 관련된 이제 컨텐츠가 게시가 되었죠. 그래서 제주 3박 4일 여행 다시는 안 갈지도, 렌터카 빌렸는데 주차지역 경험하고 기름값 폭탄 쭉쭉쭉 하고, 나만 알고 싶은 꿀팁 대방출 댓글 go go 해서 제주 여행 필수템 and 꿀팁 모음 지금 확인해봐 해서 누가 봐도 이 링크를 클릭하고 싶게끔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직관적이지만 굉장히 강력한 기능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핵심 차별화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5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방금 보셨던 것처럼 특가 정보를 실시간으로 스크래핑 해줍니다. 둘째는 컨텐츠의 품질이 단순히 AI로 만든 복붙 수준이 아니라 전문가급 퀄리티로 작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셋째는 이중 플랫폼 전략인데요. 워드프레스와 Threads를 동시에 포스팅하고 공략합니다. 자, 넷째는 24시간 운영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특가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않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완전 무인합니다. 설정 한 번만 하면 지속적인 자동화가 이루어집니다. 자, 이 프로그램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첫째, 24시간 무인으로 돌아가는 자동화 프로그램이 필요하신 분. 둘째, 수동 포스팅 작업에 지치신 분. 셋째, 애드센스 부업으로 현실적인 수익을 얻고 싶은 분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번에 새롭게 프로그램이 나왔기 때문에 런칭 프로모션 혜택에 대해서 좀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벤트를 하나 하고자 하는데요. 선착순 50명 한정 프로그램 가격을 무려 50% 낮춰서 단 19만원에 드리고자 합니다. 50명이 차면 조금씩 가격이 오를 예정이니까 빠르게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프로그램은 영구 사용에 유지보수도 지속적으로 보장해드립니다. 만약 프로그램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신속하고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꼭 구매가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그런 점들을 편하게 물어보셔도 됩니다. 네, 이제 우리를 대신해서 트립헌터24가 무인으로 열심히 일해줄 겁니다. 우리는 버튼만 한번 누르고 쉬거나 다른 볼일을 보면 됩니다. 이제 나만을 위해 일하는 비서를 하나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